안녕하세요. 너구리 천사 티비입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자, 맛있는 먹방이냐 보여주는 묵은 영상이냐 바로 맛있는 먹방 영상입니다. 네, 여러분, 자, 오늘은 무엇을 먹어볼 거냐면 제가 저번에 그때 킹뚜껑 라면, 네, 기억나십니까? 네, 그 먹어본데 와, 킹뚜껑 라면, 네, 매운맛인데 뭐 좀 신라면을 봐야 되나? 네, 그리고 왕뚜껑 라면도 제가 먹어봤거든요. 그거는 뭐 맛있지만 그래도 맵지는 않았거든요. 네, 근데 새로운 건 나왔답니다. <gasps> 새로운 거. 네, 제가 주인공을 한번 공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빰빰빰빰빠밤빰빰빰 빰빰빰빰. 네, 네, 오늘 킹뚜껑 마라 맛입니다. 마라 맛. 네, 한정판입니다. 한정판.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안 먹어봤기 때문에, 처음 먹어보기 때문에 제가 꼭 먹어볼 건데요. 네, 와, 보니까 내가 봤는데요, 요거 킹뚜껑 마라 맛이 보니까 강력한 맛이래요. 강력한 맛이 엄청 매운 맛이겠죠. 아마 거의 두 배 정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네, 이제 뜯지도 않았어요. 지금 미개봉에도. 네, 비니도 지금 씌우는 거 보니까 비니 뜯어가지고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네, 삼 분 동안, 네, 아, 아, 맞다. 분말 스프, 맞다, 맞다. 분말 스프 넣고, 네, 삼 분 동안 기다려가지고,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비니, 비니 뜯었고 이제 개봉해보면은, 자, 오, 안에, 네, 이거 들어가 있네요. 별점 스프. 어, 네, 별점 스프 들어가 있네. 이게 그거네. 마라맛 별점 스프. 그리고 이거는 그냥 분말 스프네요. 우리 그때 킹뚜껑, 네, 요, 요거네요. 우리 분말 스프하고, 네, 그리고, 네, 건더기 스프. 자, 일단 넣어, 넣어 볼게요. 자, 건더기 스프 투하 넣고, 그리고 이제 분말 스프 요거. 자, 오, 오케이. 오, 분말 스프 우리 맨 똑같은 거. 자, 이게 주인공이죠. 별점 스프. 오, 마라맛 별점 스프. 네, 이거까지 넣으면 되니까. 네. 자, 투하. 우와. 근데 뭐 색깔이 똑같네요. 자, 색깔 똑같네요. 자, 이제 뜨거운 물 부어야겠죠. 뜨거운 물. 자, 뚜아. 우와.
자, 뜨거운 물 부었으니 뚜껑을 닫고 삼 분 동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네, 네, 삼 분 됐죠? 자, 이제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오, 오, 근데 색깔이 근데 뭐 그냥 킹 뚜껑이 똑같은데요? 자, 일단은 저어볼게요. 어, 뚜루뚜뚜뚜. 네. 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냄새 먼저 맡아야 되겠죠. 일단 먼저. <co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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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진짜, 오, 뭔가 좀 매운맛이 냄새 좀 올라옵니다. 오, 냄새도 그래요. 자, 한번 이제 맛을 봐야겠죠. 네, 한번 맛을 볼게요. 음, 오, 진짜 맛은 마라 맛이 진짜로 좀 뭐 그렇네요. 그럭저럭 하네요. 음, 뭐 맛이 괜찮은데요. 뭐 나쁘진 않은데, 근데 이거 솔직히 맛이 내 취향 아닌 것 같다, 솔직히. 음, 딱 냄새 맡자마자 와, 근데 냄새는 영 별로네요. <laughs> 마라 맛이라 가지고 냄새가 영 별로입니다. 뭐 그렇다고 완전 좋은 냄새는 아니에요. 그냥 그냥 평범한 냄새? 음, 음, 뭐, 어, 별로 안 맵네. 괜히 긴장했네요. 엄청 매운 것도 아니네요. 그냥 맛있네요. 네, 맛있고, 네, 먹을만 합니다. 맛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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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음, 맛 괜찮은데 그냥 평범합니다. 음. 이야. 음, 음, 음.
그냥 점수, 점수 편집, 점수 매겨볼게요. 음, 그냥 점수는 그냥 한 팔십 점, 칠십 점 정도 돼요. <clears throat> 음. 좀 뜨겁네요. <laughs> 음, 계속 먹으니까 매운맛이 좀 올라오는데 그거는 뭔가 킹뚜껑 똑같아요. 예, 킹뚜껑 라면 똑같이, 똑같이 보면 돼요. 냄새는 좀 틀리지만은. 음. 네, 혹시나 땀나면은 휴지, 휴지 닦으면 되니까, 네, 그러면 되고. 음. 아, 조금 맵네. 뭐, 좀 견딜만 합니다. 조금 매워도. 음. 와, 확실히 뜨거우니까 조금 매운맛이 올라오네. 아. 아, 일단 맞다. 국물. 아, 맞다. 국물도 안 먹어봤다. 네, 국물도 맛볼게요, 한번. 아우, 솔직히 국물이 맛이 별로다. 내 취향 아닌 것 같아요, 국물은. 국물 맛봤거든요. 마라 맛이 느낌 나는데, 아, 이건 내 취향 아닌 거네요. 아, 솔직히 국물 맛이 좀 내 취향 아닌갑다. 맛이 좀 별로네요. 네, 아, 네, 다 먹었습니다. 네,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네, 다 먹어가지고, 어우, 땀도 나고, 네, 조금 매운맛이 올라오고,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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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간에, 네, 맛있는 먹방, 아니면 보여주는 묵은 영상 있으면, 네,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럼, 바이바이.